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7월 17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 상승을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무려 1.9%나 올랐고요. 나스닥은 0.2% 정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금 다우지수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상황인데요. 미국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시장에 반영이 시작됐습니다. 제롬 파월이 인플레이션이 2%가 되지 않아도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했죠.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올해 3번까지 금리 인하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는 확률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안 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왠지 7월도 뭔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자꾸 들거든요. 뭐 계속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롬 파월이 명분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시기가 9월보다는 7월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아무도 7월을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저는 왠지 7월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생각이 자꾸 들거든요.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제롬 파월이 선거 두 달 앞으로 두고 금리 인하하고 부담스럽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제롬 파월은 선택의 여지가 없죠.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트럼프가 되면 무조건 사임해야 됩니다. 트럼프가 사임을 시키겠다고 했잖아요. 재신임 안 한다고. 그러니까 결국 가서는 제롬 파월로서는 만약에 정상적으로 그만둘 거라면 별 액션을 안 취할 거고요. 뭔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다면 빠르게 대응을 할 거다. 그게 이번 30일, 31일 가능성을 한 번쯤 저는 생각해 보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죠. 뭐 시장에서는 9월로 다 확정됐죠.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99.9%, 100%입니다. 이런 경우는 없었죠. 과거에도 95%, 96% 있었지만 100%는 없었습니다. 어쨌든 9월 금리 인하는 일단 시장에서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라는 것만큼 확실하고, 그로 인해서 금리가 3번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얘기도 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4번 해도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오늘 새벽에 그 지표가 하나 나왔죠. 6월 소매 판매가 나왔는데요. 7,043억 달러가 나왔습니다. 전월 대비 보합이었고요. 시장 예상치 0.4% 감소보다는 강했습니다.
그러면 금리 인하에 부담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시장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경기 연착륙 가능성으로 시장을 해석합니다. 경기 연착륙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건강보험회사와 금융주가 강세였네요. 유나이티드 헬스가 6.5% 상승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5.3% 상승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다우를 끌고 갔다. 뭐 그런 해석을 해야 되겠죠. 다우는 이제 신고가가 갱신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국채금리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제롬 파월이 당선 가능성이 커지면서 안전자산 선호가 되고 있죠. 그래서 국채금리도 오르고, 국채금리가 올랐었는데 제롬 파월의 금리나 기대감에 국채금리가 하락하는 뭐 이런 상황이 됐고요. 안전자산 금이 값이 또 오르고 있는 그런 형국의 모습입니다. 미국 시장의 모습을 보시면요. 나스닥은 0.2%, 다우는 1.9% 올랐습니다. 다우는 완전히 뚫고 올라가 버렸고요. 지금 아직 업데이트 안 됐지만 완전히 뚫고 넘어갔고요. 나스닥은 횡보입니다. 횡보. 그렇죠? 장중한데 0.5% 정도 올랐다가 눌렸다가 약간 올라서 끝나는 그런 상황이었죠. 마이너스 0.4%까지 갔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살려내는 모습인데 분봉을 한번 보면요. 3분봉으로 보면은 마지막에 올랐었죠. 처음에는 조금 눌리는 듯 하다가 마지막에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금을 좀 봐야 되겠죠. 금값을. 금값을 제가 한번 요즘 안 보여드렸었는데 금속에 가서 금을 보시면 금값이 지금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죠. 요거 이제 요 고점, 요 고점, 요 고점 세 번째 고점이 또 됩니다. 월봉으로 봐도 월봉으로는 완전 돌파가 됐죠. 그렇죠? 월봉으로 돌파가 돼서 2400불 마지막 또 한 번 돌파 시도를 하는 상황. 제가 월봉에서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 뭐 여기서 뭐 세 번째지만 이번 돌파가 될 거고 많이 갈 거다. 저는 한 2700불, 800불까지 언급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추가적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가적 상승 가능성이 있고요. 이게 이제 기술적으로 그렇습니다. 기술적으로. 그래서 금값이 정말 많이 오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죠. 사실 옛날에 인플레이션 높았을 때 금값이 좀 올랐어야 하는데 그때는 오르지 못했죠. 근데 지금에 와서 또 인플레이션 안정되니까 금값이 오르네요. 시장은 참 알 수 없는 겁니다. 다 알 수 없다. 뭐 그런 해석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 얘기를 좀 해야죠. 삼성전자가 어저께요. 또 올랐습니다. 어저께. 삼성전자가 어저께 또 올랐습니다. 이틀 연속 올랐죠. 요날 3%까지 갔었고요. 어제 또 1%, 어제 1%대 또 1.5%까지 1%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요거 돌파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올랐는데 사실 주가도 많이 못 갔어요. 근데 어제 못 간 이유는 2차전지 때문에 그랬죠.
미국에서 제롬 파월은 금리 인하를 시도해서 시장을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 상태에서 이 트럼프가 당선 가능성이 생기면서 신재생 에너지나 2차 전지가 쓰나미에 걸려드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상황이 됐냐면 계속 하락하는 상황. 근데 사실 테슬라는 또 올라요. 이것도 좀 이상하거든요. 테슬라는 한번 보시면 오릅니다. 테슬라는 오늘도 올랐어요. 1.6 또 올랐습니다. 네, 테슬라는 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오르는데 우리나라 2차 전지는 빠지는 묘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죠. 근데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사실은 이제 테슬라 오르는 게 로보택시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보택시, 그러니까 휴머노이드, 로보택시 요런 거. 요게 지금 이 시장이 갑자기 확 부각됐죠. 얼마 모건스탠리에서 휴머노이드 보고서를 통해서 뭐 네이버다, 뭐 기술 제공자로서 뭐 이렇게 뽑히고 막 하기도 했었는데요. 어쨌든 이 삼성전자가 오늘 오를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삼성전자가 그 대만 시장 업체인 트렌드포스가 엔비디아 테스트 통과 가능성을 제기했고요. 그 이후로 삼성의 공급망 파트너 일부는 최근 가능한 한 빨리 주문하고 그 다음에 용량을 예약하라는 정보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가 한번 확 나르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어쨌든 우리나라는 삼성전자가 주가를 이제 방어를 했지만 2차전지가 뺐다고 했었죠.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또 오르게 되면 얘기는 다를 수 있다. 문제는 뭐냐면 삼성전자 오르면 하이닉스가 또 눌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엔비디아의 납품은 거의 하이닉스가 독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좀 문제가 되긴 합니다만, 어쨌든 하이닉스나 엔비디아 같이 가야 될 거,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같이 가야 될 거고요. 왜냐하면 이게 공급 물량에 대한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하이닉스로서는 부담이 될 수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삼성전자는 CXL 쪽으로 갈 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1차적으로 삼성전자가 우선적 상승을 좀 한번 하지 않을까, 뭐 그런 해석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가 어저께 올랐는데 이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해서 올라왔어요. 외국인과 기관, 요 업데이트가 안 되는데 외국인과 동시 순매수해서 올라왔습니다. 기관이 월초에 매수를 강하게 하더니 조금 누르는 듯 하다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아니 목요일부터, 지난 아니 오늘 월요일부터, 그렇죠. 목요일부터죠. 목금 화니까 죄송합니다. 목요일부터 갑자기 매수로 전환했고 외국인이 이틀 매도하다가 어제 매수로 전환하면서 일단 시장을 이끌어주는 그런 형국의 모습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도 시장을 사는지를 봐야겠죠. 특히 삼성전자의 움직임. 어저께 외국인이 삼성전자 매수를 했었거든요. 삼성전자 어저께 외국인이 200만 주 매수했어요. 기관은 별로 안 샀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2, 3일 이틀 정도 매도했다고 어제 샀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에 대한 그 외국인의 흐름도 상당히 봐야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2860 싸움을 한 2, 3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결국 기관 수급이 시장에 아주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해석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